안녕하세요, 렌꼬마입니다. 벌써 포켓몬스터 ZA의 첫 공개 이후 한 달이 지났는데요. 다음 포켓몬 프레젠트 일정이 공개되기 전에 ZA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망상을 해봅시다. ZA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 위해 유래를 먼저 찾아봐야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AZ의 시작과 끝에 중점을 둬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ZA라는 이름에 중점을 두고 생각해보겠습니다. 기존의 포켓몬스터 본가 작품의 이름을 보면 메인 전설 포켓몬스터의 색, 메인 전설의 외형 또는 메인 전설의 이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ZA 또한 메인 전설 포켓몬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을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점에 주목해서 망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레전드 아르세우스는 포켓몬 디아루가, 펄기아처럼 전설 포켓몬의 이름이 사용되어 출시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왜 레전드 ZA는 포켓몬 XY와 달리 레전드 Z가 아니라 레전드 ZA로 출시가 되었을까요? 이를 유추하기 위해서는 XY를 어떤 식으로 판단할 것인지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 판단은 전설 포켓몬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포켓몬 XY에서 각각 등장하는 메인 전설 포켓몬은 제르네아스와 이벨타르로 각자의 모습이 X와 Y처럼 생겼습니다. 즉 XY는 전설 포켓몬의 모습을 본따 이름을 정한 것이라 생각해봅시다. 이는 소드 실드처럼 메인 전설 포켓몬의 모습을 타이틀로 정한 것인데 레전드 ZA의 타이틀을 유심히 관찰해봅시다. Z는 확실히 지가르데이고 A의 부분은 프리즘 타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A의 부분이 다리와 발처럼 보이지 않나요? 저는 여기서 ZA는 지가르데의 새로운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새로운 형태가 리전폼이나 과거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더 타이틀을 유심히 관찰해봅시다. Z-과 A를 명확히 구분해서 보면 서로 색도 다르고 무늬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미 지가르데의 퍼펙트 폼이 존재하는 시점에서 가능성을 생각해보자면 5세대의 큐레무와 메인 전설의 융합처럼 지가르데와 어떤 포켓몬의 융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거로 블랙 화이트 큐레무가 등장하는 블랙 화이트 2 타이틀을 보면 2인 부분만 색이 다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처럼 ZA의 A 부분이 색이 다른 것은 융합과 관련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하이픈의 원래 사용법은 유럽 언어에서 합성어를 만들 때 가독성을 위해 사이에 넣던 것인데 이는 ZA는 하나의 포켓몬이지만 Z와 A로 나눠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가르데는 어떤 포켓몬과 융합을 하게 될까요? 안타깝게도 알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지가르데와 융합하는 포켓몬의 정체는 6세대에 존재하지 않는 준전설 포켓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준전설에 대해 굳이 망상만 해보자면 저는 라티아스, 라티오스와 같은 계열에서 러브로스와 같은 포지션일 것 같습니다. 일단 라티잠의 색깔을 보자면 빨강과 파랑인데 빛의 삼원색을 보면 남은 색이 A에 해당하는 초록입니다. 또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새로운 카포 시리즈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판단은 메가진화 형태입니다. XY는 메인 전설 포켓몬의 모습도 나타내지만 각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특정한 메가진화 형태를 나타냅니다. 이번에는 XY는 메가진화의 형태를 본따 이름을 정한 것이라고 생각해봅시다. 그러면 새로운 메가진화의 형태는 Z진화가 아닌 ZA 진화라는 것이 됩니다. 그렇다면 ZA 진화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저는 ZA는 지가르데 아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본의 카드게임의 카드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 카드의 이름은 FA 호프레이 랜서입니다. 여기서 FA는 Full Armored입니다. 카드게임의 카드이지만 이렇게 Full Armored를 FA라고 표시한 사례가 있기에 ZA 또한 지가르데 아머일 가능성이 0이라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ZA의 타이틀 또한 지가르데를 두르고 있는 A의 형태로도 보여줄 수 있죠. 이쯤 되면 생각나는 포켓몬이 있으실 겁니다. 바로 포켓몬고에서 등장한 아머드 뮤츠인데요. 저는 갑옷을 입은 아머드 뮤츠와는 달리 지가르데 아머는 지가르데가 갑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지가르데가 갑옷이 되는 형태일 것 같습니다. 일단 지가르데는 코어와 셀이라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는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함을 알 수 있고 그렇기에 다양한 포켓몬이 지가르데 아머드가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도 과거 사람들은 지가르데 셀이나 코어가 포켓몬이 아닌 도구인 줄 알고 포켓몬에게 사용하여 진화하거나 지가르데 아머드화가 되는 그럴듯한 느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만약 ZA가 지가르데 아머드라면 어떤 포켓몬들이 가능하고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 스타팅 포켓몬이 지가르데 아머드가 가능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스토리처럼 진행된다면 당연히 진행상 지니게 되는 스타팅 포켓몬이 가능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때문에 저는 스타팅이 지가르데 아머드가 되거나 지가르데의 힘을 받은 느낌의 리전폼 진화 형태를 지니게 될 거라 봅니다. 두 번째는 라이딩 포켓몬으로 이 또한 특정 포켓몬을 지가르데 아머드화하거나 지가르데 느낌의 새로운 진화폼으로 만들어 타고 다닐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ZA는 어떤 기능을 가지게 될까요? 첫 번째 예상은 단순히 지가르데의 타입인 땅 타입을 부여받는 것이고, 두 번째 예상은 HP가 절반 이하가 되면 모습이 변하는 지가르데의 특성인 Swarm Change를 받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겠네요. 다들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그냥 ZA의 다른 뜻을 생각해본 제 생각이니 너무 맹신하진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ZA에 대하여 제 뇌를 쥐어짠 망상이었습니다.